야, 너 혹시 엄청 작은데 엄청 정교한 설계도를 가진 킬러가 있다고 상상해 본 적 있어? 지난주에 말이야, 내가 연구 자료를 보다가 진짜 깜짝 놀랐잖아. 우리 눈엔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존재인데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작전 지시서를 가지고 있더라고. 이름하여 T4 박테리오파지라는 녀석이야. 얘가 뭐 하는 애냐면 박테리아를 잡아먹는 바이러스인데 마치 미생물 세계의 특수부대 요원 같달까? 박테리아에 딱 달라붙어서 자기 유전 정보를 싹 다 주입해버려. 그럼 박테리아는 자기 몸인 줄 알고 이 정보를 그대로 따라 바이러스를 막 만들어내는 거야. 상상해봐. 박테리아 입장에선 얼마나 황당하겠어. 자기 손으로 자기 무덤을 파는 격이니 말이야. 근데 말이야, 진짜 소름 돋는 건 이 T4 박테리오파지 유전체의 염기쌍수가 정확히 십육만 팔천구백삼 개래. 십육만 팔천구백삼 개. 이 숫자가 그냥 나온 게 아니야. 마치 고도로 훈련된 암살자가 가진 한치의 오차도 없는 작전 지시서 같아. 수만 년 동안 진화하면서 만들어진 생명현상의 비밀을 담고 있는 숫자지. 그냥 대충 감으로 만든 설계도가 아니란 말이야. 이 안에는 무려 이백팔십구 개나 되는 단백질을 만들라는 명령이 담겨 있어. 이 단백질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T4 박테리오파지가 박테리아를 감염시키고 자기 복제를 하고 새로운 바이러스를 조립하는 전 과정을 지휘하는 거야. 이 작은 녀석이 어떻게 그렇게 정교하게 움직일 수 있는지 그 모든 정보가 바로 이 십육만 팔천구백삼 개의 염기쌍 안에 딱 들어있는 거지. 이걸 보면 진짜 자연의 신비는 끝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. 그래서 이 T4 박테리오파지가 생물학 연구에서 진짜 중요한 모델이 되는 거야. 유전자가 어떻게 작동하고 바이러스가 어떻게 증식하는지 그 원리를 밝히는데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거든. 진짜 신기하지 않아? 오늘 얘기가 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이야기 들고 올게.